그 수분 광이 도는 되게 예쁜 피부가 돼요. 처음 사용했을 때보다 조금씩 가라앉고 있어요. 지금 거의 한 통을 다 비워갈 정도로 어? 이거 좋은데? 영업을 당한 마스크팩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요즘 비건, 친환경 제품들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올리브영 제품들 중에서도 클린 뷰티 제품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클린 뷰티 제품들을 사용해봤을 때 좁쌀을 없애주고 물광 피부를 만들어준 꿀조합들을 가져왔어요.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꿀조합은 보나쥬르의 그린티 워터밤, 그린티 워터밤 토너예요. 이 꿀조합은 좁쌀을 없애주면서 수분감을 듬뿍 채워줄 수 있는 꿀조합입니다. 먼저 그린티 워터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이번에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입점된 보나쥬르의 대표 수분크림인데요. 보나쥬르는 천연 화장품을 직접 연구하고 제조하는 좋은 성분으로도 더 많이 알려진 브랜드이기도 해요. 제가 보나쥬르 제품을 처음 접한 게 바로 이 워터밤 수분크림인데요. 대표 비건 브랜드인 만큼 이 제품도 비건 제품입니다. 그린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처음에 딱 봤을 때 아, 이거 왠지 잘 맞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형부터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형이었습니다. 너무 무겁지도 않고요. 너무 가볍지도 않은 제형이에요. 끈적임도 없고요. 발림성이 진짜 좋고요. 싹 발리면서 수분이 팡팡 터지는 수분크림을 바르고 메이크업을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물광 메이크업이 돼요. 기름진 피부 표현이 아니고 그 수분 광이 도는 되게 예쁜 피부가 돼요. 최근에 이 목 아래쪽도 지금 뭘 잘못 발랐는지 좁쌀이 지금 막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도 발라주고 있는데 처음 사용했을 때보다 조금씩 가라앉고 있어요. 이렇게 수분 코팅을 한 느낌이에요. 마스크를 쓰는 일상 때문인 건지 언제부턴가 저는 피부가 점점 더 건조해져서 너무 가벼운 타입의 수분크림을 사용하게 되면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건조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처음에만 수분감이 느껴지다가 시간이 지나면 건조함이 느껴지는 제품들이 간혹 있는데요. 이 워터밤 제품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수분감이랑 보습감이 그대로 유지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특히나 속건조 경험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어떤 제품을 바르냐에 따라서 속건조가 느껴지는데요. 이 워터밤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속건조도 느껴지지 않았고요. 촉촉함이랑 수분감이 너무 좋아서 아, 이건 물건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워터밤을 사 주간 사용했을 때 피부 수분 손실량이 마이너스 오 점 오이 퍼센트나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워터밤 제품을 좋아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요. 또 제가 제품 테스트를 하다가 이 얼굴 쪽에 붉은기랑 좁쌀이 싹 올라왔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이 워터밤 제품을 듬뿍 바르고 한 이, 삼 일 정도 사용을 했었거든요.
한 삼 일째 지나고 나서부터는 좁쌀이 조금씩 진정되더라고요. 피부결 자체가 부드러워지면서 이 피부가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 진짜 똑똑한 수분크림 하나만 찾으셔도 피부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특히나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 실리콘 오일, 피피지, 피이지가 함유되어 있지 않고요. 이 워터밤의 경우에는 유해 성분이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기도 사용이 가능한 찐 비건 제품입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상관없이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보통 남자들은 끈적이거나 이물감이 남아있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요. 저희 남편도 이 제품은 거부감 없이 굉장히 잘 사용을 하더라고요. 또 수분감은 물론이고 녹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진정 효과에 좋습니다. 이게 또 백 밀리리터로 대용량인데 지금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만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저기 다 발라도 부담 없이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또 이 워터밤 제품이랑 사용하면 좋은 꿀조합이 보나쥬르의 그린티 워터밤 토너예요. 자극 없이 수분감을 꽉 채워줄 수 있는 토너인데요. 그린티 워터밤과 세트인 제품입니다. 저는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는 물 토너보다는 이런 콧물 제형의 토너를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확실히 이런 제형을 사용해주고 나면은 피부 회복이 좀 더 빠르게 되더라고요. 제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콧물 제형이지만요. 너무 미끌거리지도 않고요. 이게 또 끈적임이 없고 사용감이 정말 좋습니다. 얘는 듬뿍 사용을 해줘도 흡수도 잘 되고 또 봄 되면서 건조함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토너 사용해주시면 스킨케어 첫 단계부터 수분감을 꽉 잡아줄 수가 있어요. 토너만 사용했는데도 피부에 수분광이 장난이 아닙니다. 바르는 즉시 수분감이 느껴지면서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요. 피부에 워낙에 흡수가 잘 되다 보니까 저는 두 겹 정도 사용을 해줘도요. 메이크업이 밀리지가 않았어요. 보나쥬르 제품 같은 경우는 테스트 기간이 굉장히 길어서 지금 거의 한 통을 다 비워갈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피부 상태가 안 좋아질수록 제일 빨리 느껴지는 게 바로 건조함이거든요. 그런데 이 토너만으로도 그 건조함이 잡히니까 얘를 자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토너 안에는 분자 크기가 서로 다른 삼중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건조함을 줄여주고요. 또 이 탄탄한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줘요. 이 제품 역시 전성분 믿을 수 있는 비건 제품이고요. 용량도 이백오 밀리리터로 넉넉한 용량으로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이 사용하시기 좋은 토너입니다. 제가 앞에 소개해드린 워터밤 제품들을 사용을 해보다가 너무 만족을 해서 다른 제품들도 궁금해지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해보고 효과를 많이 본 꿀조합을 가져왔는데요. 보나쥬르 바이오 액티브 앰플 마스크, 보나쥬르 바이오 액티브 에센스예요. 이 꿀조합은 수분과 탄력을 동시에 채워주는 꿀조합인데요. 먼저 보나쥬르의 바이오 액티브 앰플 마스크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또 마스크팩 덕후로서 사용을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보나쥬르에서 마스크팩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골라서 골라온 제품이 바로 이 마스크팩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내돈내산으로 이미 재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밀착력이 좋고요. 시트지가 진짜 부드럽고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부활초 앰플 한 병을 담아서 수분감도 좋고 끈적임이 없이 굉장히 촉촉해지는 그런 마스크팩입니다.
피부가 되게 편안한 느낌을 받아요. 최근에 마스크팩을 진짜 많이 샀는데 얘를 가장 빨리 소진한 것 같아요.
저는 귀찮더라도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는 꾸준하게 마스크팩을 해주고 있는데요. 확실히 제가 이 부활초 마스크팩을 한 다음에는 이 피부결 자체도 굉장히 매끄러워지고 다음날 화장할 때 피부가 달라져요. 제가 최근에 친구들이랑 놀러를 가게 돼서 일 박을 하고 왔는데요. 갑작스럽게 외박을 하게 돼서 스킨케어 제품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었어요. 그때 제가 이 마스크팩만 챙겨갔습니다. 토너 바르고 이 마스크팩을 하니까요. 뭔가 일당백 느낌으로 이 마스크팩의 효과를 톡톡히 봤거든요. 친구들도 이 마스크팩을 하면서 어? 이거 좋은데? 영업을 당한 마스크팩이기도 합니다. 이 마스크팩 역시 비건 인증을 완료한 마스크팩이고요. 부활초가 건조한 사막에서 나는 신비한 식물이라고 해요. 사막에서 자라는 만큼 뛰어난 생명력이 있는데 사막같이 건조해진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인 거죠. 또 저 같은 경우는 잠을 많이 못 잔 날에도 이 마스크팩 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잠을 많이 못 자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푸석해지잖아요. 푸석한 피부에 잠을 잘 잔 것 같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수분 탄력 마스크예요. 이 마스크팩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꿀조합이요. 보나쥬르의 바이오 액티브 에센스예요. 사실 저한테 진짜 꼭 필요한 제품이기도 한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수분 앰플이랑은 다르게 피부를 굉장히 쫀쫀하게 만들어주고요. 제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랏빛을 띤 수분감이 느껴지는 제형이고요. 처음에 제가 이걸 사용할 때 어? 왜 보랏빛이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인공색소가 아니고요. 피부 진정에 좋은 카모마일에서 추출된 아줄렌 성분 본연의 색상이에요. 또 제가 아줄렌 성분을 좋아하다 보니까 역시나 이 에센스가 저한테 찰떡이더라고요.
내 늘어졌던 탄력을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탄력 케어를 할 때도 수분감이 제일 먼저고 그 다음에 탄력 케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수분과 탄력을 동시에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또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다른 탄력 케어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도 굉장히 착합니다. 이 에센스 안에는 Rose of Jericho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물과 만나면 다시 되살아나는 힘으로 잃어버린 피부 에너지 생성을 다시 한다고 해요. 내 피부에 잃어버린 수분과 탄력을 되찾아줄 수 있는 에센스라는 거겠죠? 데일리로 에센스를 사용을 해주고 이 마스크팩을 사용을 한 날에도 에센스를 한 방울씩 도포해서 사용을 해주면요. 피부가 쫀쫀해지고 탄탄한 물광 피부 연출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제품들이었고요. 오늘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